이게 해- 이런 행사가 있나 봐. 어, 여기 이 동네가 굉장히 어, 어, 지금 우리가 지금 있는 데가 어, 여기예요, 여기. 음. 여기는 이제 기차가 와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관광하기 좋아요. 기차 타고 와도 대중교통으로 와도 충분히 관광이 가능한 것이니까 참고하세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히다후로가와 스테이션, 여기 기차역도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기차역도 이쁘니까 기차 타고 오셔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페스티벌 하면은 와, 마츠리가 대단하네요. 여기 어, 여기 이 동네 마츠리가 유명한가 봅니다. 어, 어머나, 이건 너무 이쁘죠? 어, 여기 일본 전통초 만드는 집이 있네요. 아, 이 집 아까 봤어. 여기 이제 관광버스 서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어, 내리는 걸 보니까 일본에서는 유명한 관광지인가 봐요. 아, 여기가 마츠리 광장이네요. 마츠리 할 때 여기서 이제 마츠리를 하나 봅니다. 아, 이 동네에 인력거 있네요. 여기 이제 마츠리 하는 회관입니다. 마츠리 회관입니다. 아, 인력거 탔던 추억이 생각납니다. 여기 이제 안에 음, 마츠리를 여기서 시연을 해주나 봅니다. 그래서 아, 여기 이제 마츠리를 안에서 이렇게 지금 어, 시간 맞춰서 공연을 해주네요. 이제 여기가 마츠리 할 때 이제 여기서 하는 마츠리 광장인가 봅니다. 아, 다리가 정겹네요. 어, 사진 타임. 고기가 완전 수준이 다르네요. 엄청 커. 이제 이게 이제 원래 이 수로를 따라서 이 쭉 가는 이 길이 원래 이제 어, 이 동네 이제 전통 길인 거죠. 음. 고기 너무 이뻐. 고기 만질 수 있을 것 같아. 커. 어. 어, 이 길이 진짜 너무 이쁘죠? 이쁜 길이 있어요. 이 절이 이제 백 년 전 화재에도 멀쩡하게 살아남았다고 해서 유명한 절이에요. 은광사. <laughs> 이, 이 동네 이 하얀 벽이 그렇게 이제 볼만하다고 해서 봤어요. 근데 진짜 이쁘네요. 음, 아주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이 이제 수로에 마츠리 때 이제 촛불을 이제 촛불 이렇게 띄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거리가 저기 이제 사람들 이렇게 앉아가지고 초를 이렇게 띄우고 그, 그러는 데예요.
수, 이제 수로를 따라서 끝까지 쭉 왔어요. 끝까지 와서 이제 저기 공방에 있는 거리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아, 혼코지절이네요. 본광사? 음, 어, 절이 큽니다. 어, 혼코지예요. 아, 음, 지금 뭐 만드는 과정. 아, 일본 초가 이상하게 생겼다. 아, 이 집 유명한가 봅니다. 어, 초가 희한하게 생겼네. 아, 음, 되게 고풍스럽고 이쁘죠. 여기 와, 초를 이렇게 만드나 봅니다. 여기 녹여가지고 이렇게.
はい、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Can I take photo? Can I?
ああ、どうぞ。
아, 아, 찍어도 된답니다. 어, 빨간색 초를 이렇게 만드네요. 예, 캠핑하는데. <laughs>
ひゃくえんのお返しです。
아, 아, 여기 막 동네가 약간 술 냄새가 진동해요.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카바사케 만드는 데인가 봐요. 어. 아, 어, 이게 사케 만드는 과정을 이렇게 해놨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굉장히 큰 양조장이 이제 있어요. 그래 여기 이 정도 오면 <laughs> 양조장 근처에 오면 술 냄새가 술 냄새가 나요. <laughs> 어, 여기 사케 이렇게 아, 이렇게 사케 저렇게 만드네요. <laughs> 이, 이 집이 또 저긴가 보다. 와타나베 이제 여기 사케인가 봐요. 이 위에 있는 이 동그란 이게 술집 상징인가 봐요. 어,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보죠 뭐. 음. 일단은 이게 이제 일본에서 최우수상을 받았답니다. 아까 그 집은 금메달을 받았던데. 술 냄새가 엄청나요. 어, 이 동네가 이자카야도 많다더니. 어, 어.
아까 아까 그 가게
금메달은 카바, 카바 어, 사케고 제일 위 저게 와타나베. 이 동네에서 예, 일본 제일의 사케가 두 가지나 나온답니다. <laughs> 어, 저게 이제 마츠리 할 때 쓰는 북인가 봐요. 북이 엄청나.
어, 이 나무 막 끝내준다. 어, 이런 나무를 보면 내가 어, 찍고 싶다.